메릴랜드 주정부는 백신 접종 예약을 보다 쉽게 하기 위해 지난 월요일부터 콜센터를 새롭게 열었습니다. 인터넷 접속이 어려운 시니어들을 위해 마련된 메릴랜드의 예방접종 지원센터는 주 칠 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열고 있습니다. 콜센터의 전화번호는 일팔오오 육삼사 육팔이구입니다. 하지만 대기 시간을 알려주는 음성 안내만 나올 뿐 상당한 시간을 기다려도 연결이 쉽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애나룬델 카운티의 한 시니어는 콜센터에 두 번 전화를 걸었지만 두 번 다 리턴 콜을 해주겠다고 약속한 후 세 시간이 지나도 연락을 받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. 이같이 전화 연결이 되지 않아 결국에는 예약을 할 수 없게 되자 상당수 시니어들은 콜센터의 시스템이 셧다운된 건 아닌지 보건당국에 문의하기도 했습니다. 이에 대해 스티브 콜브 메릴랜드주 보건국장은 시스템에 문제가 없었다며 지난 월요일 소프트 런칭을 하고 시스템을 테스트한 결과 모든 것이 잘 작동했다고 말했습니다. 단지 통화량이 많아 지원센터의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지난 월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콜센터는 약 삼만 구천 통의 전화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콜센터에서는 삼백십 명의 직원이 전화를 받았다며 다음 주 필요한 경우 오백육십 명으로 직원을 더 늘릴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 워싱턴 지역의 한 방송사에서도 확인차 콜센터에 직접 전화를 걸었지만 음성 안내로 코로나 관련 정보를 알려준 후 대기시간 일 분에서 십 분이라는 음성만 반복될 뿐 이십오 분을 기다려도 연결이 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. 또 다른 시니어 역시 전화를 걸었으나 대기시간 일 분에서 칠 분이라는 음성 안내 후 두 시간이 지나 연결되자 리턴 콜을 해주겠다는 말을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. 그 후 여섯 시간 후에 다시 전화를 걸었으나 대기시간만 알려줬을 뿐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. 그는 이 같은 일은 부끄러운 일이라며 기능장애가 있는 백신 시스템에 대한 정확한 평가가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육십오 세 이상의 모든 메릴랜드 주민들은 코로나 예방접종을 받을 자격이 있지만 예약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미응답 전화와 긴 대기 시간에 대한 보고에도 불구하고 콜브 국장은 시스템이 수요를 충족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콜센터를 연 지난 월요일과 화요일 하루 종일 전화기와 컴퓨터 앞에서 예약을 시도했다는 한 시니어도 리턴 콜을 해주겠다던 콜센터에서 전혀 연락이 없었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. 메릴랜드 보건부는 운영 첫날인 지난 월요일 콜센터가 이천 건의 예약을 도왔다고 밝혔습니다.